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정열 투자 리서치 이정열입니다. 예전에 어, 주식강의를 그대에게 채널 그대로 이름만 바뀐 겁니다. 자, 오늘 보실 종목은 이차전지 어, 기업들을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요즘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 음, 주가 상승률이 굉장히 무서운 속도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냥 무서울 뿐이에요. 어, 제가 왜 무섭다라고 얘기를 하는지, 사실 무섭다라고 얘기를 한 지는 며칠, 몇 주 정도 됐습니다. 어, 주가가 너무 올라가는 모습들을 보여줬는데, 제가 오늘 이차전지 기업들이 왜 지금 무서운 성장수, 아, 주가 상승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매도 타이밍을 이차전지 같은 경우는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대응 포지션이 어떻게 되는지, 그런 것들을 좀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시황부터 살펴보고, 오늘 에코프로 삼 사, 어, 삼형제들의 실적이 발표가 됐는데, 이 기업들의 실적이 어떻게 됐고, 어, 주가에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지, 어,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코스피 같은 경우가 이천오백 포인트를 드디어 돌파를 했어요. 우리가 염원하던 투자 입장에서는 계속 이천오백 포인트 돌파를 기다리고 있었던 상황이거든요. 근데 지금 썩 달갑진 않아요. 어, 우리가 생각했던 돌파 흐름들은 아니에요. 왜냐면 지수가 이렇게 올라가면은 대체적으로 많은 종목들의 주가가 상승을 하면서 지수를 같이 올려줘야 되는데, 지금 이차전지 같은 경우랑 반도체 기업들의 수급이 지금 쏠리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단 말이죠. 오늘은 오후장에서는 조금 주가 하락폭을 만회를 하면서 상승으로 전환된 종목들이 굉장히 많았던, 많았던 그런 상태인데, 아침까지만 하더라도 상승하는 종목들이 대부분 거의 없었습니다. 반도체, 이차전지 같은 기업들만 상승을 하고 나머지 기업들은 다 주가가 빠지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지수가 상승하는 모습들을 보여줬는데, 그렇다라고 하면은 반도체 시총 상위, 어, 에스케이하이닉스라든가 삼성전자라든가 그리고 이차전지, 삼성 에스디아이라든가 엘지에너지솔루션이라든가 이런 기업들만 상승하는 모습들만 보여주면서 주가 상승을, 어, 지수 상승을 좀 끌어올리면서 강제적으로 멱살을 잡고 끌고 가고 있었던 그런 형국이었단 말이죠. 근데 장 초반까지만 하더라도 반도체, 이차전지 제외하고도 특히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종목 쏠림, 그러니까 편식이 좀 있었어요. 다른 종목들은 좀 하락하는 모습들이 심하면서 사람들이 좀 많이 던지는, 어, 상황들 좀 있었, 있었을 겁니다. 그럼 주가가 하락하기 시작했나? 약간 이런 좀 민감한 상태거든요. 주가가 많이 오르면 오를수록 수익 중인데, 어, 주가가 좀 떨어질 것 같네. 내가 고점에서 팔고자 하는 그런 욕심이 과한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의 민감도가, 어, 발생이 되더라도, 변동성이 조금만 발생이 되더라도 투기성 매물, 그러니까 차익 실현 매물, 그런 욕구가 강화되는 그런 성격이 보이기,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이차전지 같은 경우는 어, 공매도라기보다는 신용에 대한 잔고가 굉장히 높아져 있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 빚을 내서 주식 투자를 하고 있는 투자자라고 한다면 조급할 수밖에 없겠죠. 그냥 작은 트리거가, 어, 주가를 변동을 크게 만드는 그런 요인으로 작용이 될 수 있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이차전지 기업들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런 것들을, 음, 한 가지 우리 실적을 보면서, 어, 좀 대응을 잡아가는 게 좋겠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일단 기본적인 가정이 있어야 돼요. 제가 실적, 실적 항상 기업에 대한 가치, 주가에 반영이 됐는지 이런 부분들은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었는데, 어, 주가는 결국에 기업의 가치로 변화가, 되, 변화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이제 테마주라든가 뭐 바이오 뭐 그런 기업들 같은 경우는 뭐 예외적인 부분들이 이슈성이, 이슈성으로 투자 심리가 좀 개선이 되면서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기도 하지만, 결국에는 실적이 좀 잘 나오고 실적이 잘 나올 것이다 라는 부분들로 가치가 이제 주가로 반영이 되는 실적주들, 성장주들 같은 경우에서는 실적이 결국 주가를 결정을 하는 요인들이다. 어, 기준이 실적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업에 가-, 대한 가치를 모르는 상태에서 투자를 한다라고 하면은 운이 좋아서 수익 볼 수는 있겠지만 운이 나빠서 손실을 볼 수는 있겠죠. 자, 무조건 다 수익을 보는 건 아니니까. 일단 시장은 이 정도로 체크를 하고, 오늘 에코프로. 자, 에코프로를 설명하기 전에 제가 이제 카페에 글을 좀 올려놨습니다. 자, 이걸 보면서 오늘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 텐데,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에이치엔 일 분기 실적 분석을 어, 해드렸습니다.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자, 이차전지용 하이니켈 양극재 제조 사업을 영위하는 기업이죠. 그러니까 지주사입니다. 지주사. 자, 이천십육 년도 이차전지용 하이니켈 양극재 제조 사업을 물적 분할해서 자회사인 주식회사 에코프로 비엠을 설립을 했고, 그리고 이십일 년도에는 환경사업 인적 분할을 해가지고 에코프로 에이치엔을 설립을 했다. 그러니까 내가 모기업이 있어요. 어, 이 본사가 있단 말이죠. 본사가 있는데 사업을, 사업부를 영위를 하다 보니까 이 사업부가 굉장히 좀 규모가 커지고, 어, 본사를 좀 잡아삼킬 정도로 규모가 너무 확장이 되고 있는 상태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런 부분들로 그럼 니네가 나가서 물적 분할을 해줄 테니까 사업부 그대로 가지고 나가서, 어, 따로 이제 관-, 사업을 해라. 이렇게 되고 상장까지 간 그런 케이스입니다. 일단은 연결 실적으로 당연히 에코프로 비엠, 에코프로 이엠, 그리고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에코프로 이노베이션 이렇게 자회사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실적이 나오면은 에코프로로 올려주는 거예요. 어, 투자된 그런 지분만큼 수익 배분을 좀 해주겠죠. 그러니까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이걸 지주사로서 실적을 연결돼 가지고, 어, 이 사업을 영위를 하는 그런 실적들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연결재무제표 기준 잠정 실적을 발표를 했죠. 자, 이 내용들을 보면은, 자, 매출도 좀 잘 나왔습니다. 영업이익도 잘 나왔고, 전기 대비, 뭐, 전년 동기 대비, 뭐, 이렇게, 어, 나와 있는, 조금 복잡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간단하게 밑에 나와 있는 데 있습니다. 이 내용들을 보면은, 자, 육천팔백억 원 수준들이 나왔죠. 어, 사 분기, 지난 이십이 년도 일 분기. 이게 왜 나오냐면 이천이십이 년도 일 분기는, 어, 지금 일 분기, 이천이십삼 년도 일 분기랑 비교를 하고 사 분기는 일 분기, 바로 직전이랑 전년도 이렇게 해서 비교를 하는 거예요. 자, 일 분기 실적에서 이번 일 분기, 일 분기 이 추정치예요. 이거는 추정치. 실제 난 거를 보면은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이백 퍼센트 정도 성장을 하는 모습을 보였다. 그러니까 작년 대비해서는 우리가 올해 작년 대비 이백 퍼센트 엄청난 성장성을 보여줬어. 근데 지난 직전, 바로 직전 사 분기 대비해서는 성장성이 조금 미미했어. 그래도 성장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작년 대비해서 올해 이백 퍼센트 넘는 매출액이, 어, 가져왔다. 그리고 영업이익도 이백삼십삼 퍼센트가 넘는 영업이익이 증가가 됐다. 어, 이렇게, 어, 정리를 좀 해드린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지금 오늘 주가가, 어, 제가 작성을 할 때까지만 하더라도 주가가, 어, 칠십오만 원 왔다 갔다 하고 있었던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칠십오만 원 기준으로 지금 이 기업이 고평가냐 저평가냐 이런 것들을 계산을 해봤는데, 우리가 고평가냐 저평가냐, 이제 기업들의 가치주냐 성장주냐 테마주냐 아니면 바이오냐 아니면 뭐 이런, 이런 뭐, 어, 이런 것들에 따라서 가치평가는 좀 달라질 수는 있지만 실적 대비해서 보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보통 피이알을 사용을 합니다. 피이알을 사용을 하면은 우리가 영업이익이 주식 수거든요. 기본 공식이 간단합니다. 어, 주가, 그러니까 영업이익, 이익 대비 주식 수를 나누면 어떻게 되죠? 영업이익을 났어요. 영업이익을 냈는데 내가 주식 수를, 어, 주식 수만큼 나눴어요. 그러면은 일 주당, 일 주당 수익이 나오잖아요. 순, 순이익이 나옵니다. 일 주당 주식이고 순이익, 영업이익이니까. 자, 그러면 이제 이거를 이제 주가에다가 순이익을, 일 주당 순이익을 대입을 해보면은 피이알이 나옵니다. 자, 피이알. 이렇게 계산한 게 지금 현재 이천이십이 년도 기준에는 오백사십 배라는 거죠. 높은 수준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천이십삼 년도 어, 추정치예요. 추정치. 지금 일 분기 실적이 발표됐잖아요. 일 분기 실적이 발표됐는데 아직까지 남은 거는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 실적들이 남아있어요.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 실적들이 나와야 확정치가 되는 건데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는 실적이 어느 정도 나올 것이다. 이 정도는 나올 거라는 그런 추정치예요. 증권사에서 추정치를 계산을 한 거겠죠. 그 추정치 대비는 서른네 배입니다. 근데 시간이, 시간이 아직 남아있죠. 근데 이천이십이 년도 기준에서 오백사십 배 수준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천이십삼 년도는 성장을 할 거다. 지금 가치는 서른네 배 수준이다. 이게 미래 이천이십삼 년도 주가를 미리 반영을 한 게 칠십오만 원 수준이라는 겁니다. 어, 간단하게 계산이 되죠. 그러니까 미래 이번 연도 실적이 이렇게 성장을 하겠구나 라는 것들이 앞으로 실적이 잘 나올 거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들이죠. 그게 이제 미리 이천이십이 년도 어, 미리 반영이 됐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차전지는 고평가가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은 미래에 대한 실적이 더 잘 나올 거기 때문에 주가는 더 올라갈 거다라고 보는 케이스인 겁니다. 어, 기준마다 좀 더 다르기 때문에 어떤 곳에서는 고평가다. 저도 사실 지금 주가가 이, 삼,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가 남아있는 시점에서 이 정도 오백 배가 넘는 정도로 주가가 올라갔다. 어, 현재 가치 대비해서는 고평가가 되어 있다라고, 어, 얘기를 하는 편이기도 해요. 근데 미래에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 조금 주가가 조정을 받으면은 우리가 기회는 발생이 될 수 있어요. 왜냐면은 추후는 더 성장을 할 걸로 보고 있으니까 조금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이 기회를 활용을 하자. 약간 이런 의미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게 되면 영업이익이 일조 육천억 원까지 나올 것이다. 그렇게 되면은 일 주당 순이익이 두 배 가까이 더 증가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 이천이십사 년도 대비해서는 불과 열다섯 배 수준밖에 되지 않으니까 미래 가치 대비해서는 지금 고평가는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그런 의견도 있는 겁니다. 다만 최근에 주가가 너무 올라간 거는, 어, 부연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 거의 칠백 배 가까이 올랐으니까, 아, 칠, 칠백 퍼센트 가까이 올랐으니까. 이게 사실, 어, 이례적인 거예요. 주가가 올라가면 이런 격언이 있습니다. 산이 높으면 골도 깊어요. 그 골이 우리가 기회라는 거죠. 그 골이 굳이 높은 가격에 이 기업을 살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미래에 대한 가치는 반영을 다 시켜놨다라고 보는 편이기도 합니다. 물론 이제 가지고 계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올라가고 있는 상태. 그러니까 기차가 달리고 있을 때 우리가 굳이 뛰어내릴 필요는 없잖아요. 다치잖아요. 기차가 더 가고 있는데 종점이 아닌데. 그러니까 종점이 어딘가를 체크를 하고 있는 거는 가지고 계시는 분들. 근데 달리는 기차에 내가 올라타려면, 뭐 서부 영화도 아니고 달리는 말에 달리는 기차에 내가 올라타려면은 그만큼 다칠 각오로 하고 올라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달리고 있고 너무 속도가 빠른데 굳이 지금 접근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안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기차가 언제 어, 속도를 줄일지, 언제 기차가 종점에 도착을 할지 그런 것들을 보고 매도, 어, 정리를 하고 이제 내리시면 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굳이 아무것도 안 하는 것들도 한 가지 대응 방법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 현명한 대응 방법, 대응 방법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어, 이 의견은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마찬가지입니다. 어, 마찬가지인데, 어, 그러면 내가 에코프로랑 에코프로비엠이랑 뭐가 더 훌륭한 주가를 가지고 있는지, 투자자 입장에서 훌륭한 주가를 가지고 있는지는 실적 비교, 피이알을 비교를 해봐야 되는 거예요. 수치로 어, 계산을 하는 거니까. 자, 그럼 이번에 에코프로비엠을 보겠습니다. 리튬 이온 전지는 양극재 충전 반전 전극, 전압이 낮은 음극재, 그리고 리튬 이온의 이용 매개체인 전해질, 이렇게 쭉쭉쭉 나와 있죠. 자세하게 이제 설명이 필요하신 분들은 게시물에 오셔가지고 보시면 되고요. 자, 제가 작성할 때까지만 해도 주가가 살짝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이었는데, 자, 우리 에코프로비엠 아, 저는 약간 이런 편이었어요. 에코프로 비엠보다는 에코프로가 더 낫다. 약간 이렇게 보고 있는 편이었거든요. 이전에 영상, 제가 종목 브리핑 영상들을 한참, 한참 막 차, 촬영을 하고 있을 때 에코프로 비엠도 나쁘진 않지만, 음, 나쁘진 않지만 당시 이때죠. 유상증자, 무상증자를 했던 물량들이 좀 있기 때문에 돌파를 하지 못할 것 같고 조정을 거친 다음에 올라갈 것이다. 그리고 나서 한 이때쯤, 이때쯤 이제 사 분기 실적들을 발표를 했죠. 사 분기 실적들을 발표를 하면서 어, 생각보다 사 분기 실적이 잘 나왔다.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난 다음에 계속 상승하는 모습들, 실제로 제가 종목을, 어, 공략주로 안내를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일단 뭐 그건 나중에 말씀을 드리고, 어, 상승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어요. 어, 십이만 오천 원 수준에서 삼십만 원까지. 자, 근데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어, 십만 원 수준에서 칠십만 원 수준까지 왔습니다. 자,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게 이거예요. 이거. 실적이 잘 나왔는데 왜 제가 그렇게 판단을 했을지, 자, 에코프로 비엠을 좀 봤으면, 자, 이제 보면 이백삼 퍼센트 정도 올라갔고 영업이익도 백육십일 퍼센트 수준까지 올라왔습니다. 올라왔어요. 전분기 대비해서도, 어, 삼 퍼센트, 십이 퍼센트 정도 성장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성장성을 봤을 때는 에코프로 비엠이 좀 더 높은 성장률을 보여줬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십구만 원 기준에서 주가평가가 백십구 배 수준이라는 거죠. 지금 이천이십이 년도 기준에서 백십구 배, 이천이십삼 년도 추정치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가 남아있는 상태에서 추정치를 기준으로 계산을 해봤을 때, 예상치를 가지고 계산해 봤을 때 칠십일 배 수준이라는 거죠. 여기서 이제 차이가 나는 거예요. 현재 주가에 반영된 수준들은 에코프로가 더 높은 수준이에요. 오백사십 배 수준이니까. 근데 여기서, 어, 추정치 대비해서 서른네 배 수준이잖아요. 미래에 대한 주가가 더 반영될 거라고 보는 것들은 에코프로입니다. 근데 지금 칠십일 배, 어, 서른다섯 배보다 칠십일 배가 더 이제 고평가가 되어 있다는 거잖아요. 이천이십삼 년도 추정치 대비해서 성장성이 높을, 주가 상승률이 더 높을 거라고 예상을 하는 거는 에코프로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에코프로 비엠, 어, 물론 이제 나쁘지 않습니다. 어, 나쁘지 않은 상태고 달리는 기차라는 것들은 마찬가지라는 거죠. 근데 에코프로 비엠이 아니라 에코프로를 선택을 했으면 어땠을까? 물론 제 말이 맞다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기업이 실적을 잘 냈고 성장성들을 감안했을 때 저는 이런 나름대로 근거를 가지고 말씀을 드렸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게 치면은 에코프로 비엠도 추후에, 어, 육천억, 팔천억, 일조 이천억. 자, 그러면은 미래에 대한 실적이, 어, 성장성이 에코프로 같은 경우 굳이 제가 뭐 얘가 낫다 얘가 낫다라고 말씀드리는 것보다 에코프로는 뭐 굳이 따지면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라고 할 수 있겠지만 에코프로는 좀 더 단기적으로 높은 성장률을 보여준다는 거죠. 성장주잖아요. 성장주. 자, 에코프로 비엠 같은 경우는 육천억, 팔천억, 어, 이천억 부근씩 야금야금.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도, 이천이십오 년도 한 사천억 정도, 어, 동시에 상승하는 모습들을 보여준다라는 거죠.
장기적으로 높은 성장률을 보여주는 거는 에코프로고, 지금 미래 가치 대비해 가지고 높은 성장률을 에코프로가 보여주고, 보여줄 것으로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에코프로보다는 에코프로가 조금 더 주가 상승이 가파르게 나올 수밖에 없었다. 아, 이렇게 설명을 드린 겁니다. 자, 에코프로비엠 가지고 계시는 분들도 전략은 마찬가지입니다. 어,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단, 단기적으로 우리 이평선들, 이십이평선은 기준이 되겠죠. 이십이평선은 이탈을 하지 않는지, 산이 높으면 골이 깊기 때문에, 자, 이탈을 했을 때 매도를 못했다. 그럼 육십일 선, 육십일 선에서 반등이 나오는지, 그리고 대응을 잡고 반등이 나왔을 때 이십일 선을 또 돌파를 못한다. 그럼 이제 대응을 잡고 매도하는 포인트가 된다는 거죠. 달리는 말이 잠깐 경유지가 어디인지, 종착지가 어디인지, 이런 것들을 보면서 우리가 현명하게 대응을 잡는 거죠. 자, 근데 우리가 육십일 선 부근, 그러니까 이십만 원 부근에서 평균 단가가 되시는 분들이라고 하신다면 이거를 버틸 수가 있어요. 근데 달리는 말에 내가 올라탄다? 그러면은 이십일 선 한번 버텨야 되고, 어, 그리고 육십일 선 한 번 더 버텨야 됩니다. 그러니까 달리는 말에 올라타는 거는 이런 리스크, 어, 다칠 각오를 하고 올라타야 한다는 거죠. 지금은 가지고 계시는 분들의 영역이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에코프로 비엠에 반영되지는 않습니다. 자, 에코프로 이노베이션. 자, 머티리얼즈 같은 경우는 상장 준비를 하고 있다는 소식들이 좀 있습니다. 에코프로, 어, 이노베이션도 연계 실적으로 반영이 좀 되겠죠. 자, 에코프로 이노베이션은 에코프로의 실적이 반영이 돼요. 수산화 리튬 쪽으로도 관련이 있다 보니까 에코프로가 조금 더 높은 상승률을 보일 수 있었던 그런 요인이었다라고 할 수 있겠죠. 지금 리튬 쪽으로 계속 사업이 부각이 되고 있는 상태다 보니까. 자, 근데 리튬 쪽도 뭐 계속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주가가 어느 정도 반영이 된 수준들이 어, 좀 높다 보니까 언제까지 주가가 상승을 할까? 뭐 지금 이차전지 같은 기업들은 개인 투자자의 의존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이거는 잠시 후에 말씀을 좀 드릴 텐데, 자, 일단 에코프로 에이치엔, 이것도 어, 에코프로 관련 기업이에요. 어, 자회사죠. 어, 실적으로 반영되는 기업이니까 보는 겁니다. 이차전지 기업은 아니에요. 자, cleanroom chemical filter, 미세먼지 저감 솔루션, 온실가스 감축 솔루션. 자, 그러니까 어, cleanroom chemical filter는 우리가 반도체, 디스플레이 공정 이런 쪽에는 뭐 습기가 가득하거나 분진이 많거나 미세먼지가 많거나 그러면은 불량률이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생각을 해보세요. 미세한 그런 공정을 하는 곳인데 어, 그런 상황에서 미세한 공정, 그러니까 여기 기판에서 먼지가 많은 기판에서 공정을 한다. 그러면은 수율, 그러니까 불량률이 높아질 수밖에 없고 수율이 낮게 나오기 때문에 판매될 수 있는 완제품의 결과, 그러니까 완제품을 팔았다 해도 불량률이 높아질 수밖에 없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클린룸 펼-, 설치가 이차전지라든가 반도체, 디스플레이 이런 공정에서는 필수적인데 여기에 들어가는 케미컬 필터를, 어, 납품을 하고 미세전지, 미세먼지, 어, 저감 솔루션, 이런 화학, 이런 미세먼지 휘발성 유기화학물을 제거를 하고 온실가스 감축 솔루션, 자, 이런, 어, 탄소 중립에 대한 사업에 영향을 주는 그런 쪽의 사업을 영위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에코프로, 자, 에코프로 에이치엔. 자, 에코프로 에이치엔 같은 경우는 지금 추세가 좀 밀집되고 있는 상태인데 이십일선을 계속 버티면서 반등 나오고 버티면서 반등 나오고 버티고 있는 상태에서, 자, 여기에서 만약에 이십일선을 이탈을 하는 모습들을 보여준다. 그럼 육십일선 반등을 기대를 해보고 육십일선에서 반등을 한 상태에서 이십일선을 돌파를 못한다. 그럼 이제 매도 포인트라는 거예요. 자, 에코프로 비엠보다 에코프로보다 조금 더 빨리 움직이고 있는 거죠. 반등이 나오면 그대로 가지고 계시면 되고, 이십일선 이탈을 하면 우리가 여기, 여기서 이 부분에서 거래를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기 때문에 육십일선 부분들을, 어, 대응 포인트로 잡으시면 된다. 근데 만약에 육십일선 이탈을 한다. 그러면 저는 비중을 축소를 좀 할 것 같아요. 그런 다음에 아래에서, 아래에서 다시, 어, 접근을 해가지고 축소된 것들을 다시 담을 것 같아요. 그리고 평균 단가를 좀 낮추고 난 다음에 내 평균 단가에서 더 높게 올라가면은 여기서 손실을 보-, 봤던 것들은 회복을 시키고, 어, 정리를 좀 하겠죠. 자, 이 에코프로 에이치엔 같은 경우는 나쁜 기업은 아닙니다. 다만 미래에 대한 실적 추정치는 없는 상태예요. 자, 추정치는 없는 상태인데 실적이 잘 나왔더라고요. 자, 이거를 이제 참고하시면 되고, 간단하게 요약된 게 이거죠. 영업이익률이 작년 대비해서 이천칠백 퍼센트가 넘게 나왔습니다. 작년 대비해서. 물론 그도 그럴 것이 작년 일 분기에는 영업이익이 그렇게 잘 나오지 못했어요. 사억, 그리고 당기순이익이 이억. 근데 이번 일 분기 실적에서, 어, 여기 이백억 원 가량이 나왔고, 어, 아니죠. 오백억 원, 오백, 육백억 원 수준이 나왔고, 작년 이제 사억 정도 영업이익이 나왔는데 백십구억이 영업이익이 정상화가 됐으니까. 근데 사 분기 대비해서는 영업이익이 좀 빠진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어, 일 분기 대비해서, 어, 작년 일 분기 대비해서 이번 일 분기 실적이 좀 잘 나왔기 때문에 영업이익이 성장을 할 거다라고 보는 기대감들은 있겠죠. 자, 그거를 여기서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린 거고. 자, 지금 주가가 칠만 육천 원 수준이라고 봤을 때 이천이십이 년도, 어, 확정 피이알이 서른다섯 배 수준입니다. 근데 이천이십삼 년도 추정치가 없는 수준인데, 어, 무난하게 이 정도 실적만 계속 간다라고 한다면 아마 스물여덟 배, 삼십 배 약간 안 되는 수준으로 형성이 좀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대응을 할지 그런 부분들은 제가 아래에 좀 정리를 해드렸는데, 자, 어, 지금 이차전지 같은 기업의 상승세가 좀 무서운 이유, 어, 코스닥의 특징이기도 하죠.
자, 그거는 제가 이전에 사월 오일에 무서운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이게 우리 이차전지에 투자를 하고 계시는 분들은 필수적으로 아셔야 되는 내용들이거든요. 왜냐면은 지난 오일에 어, 금융투자협회에 따르면은 신용거래 융자 잔액이 십팔 조, 어, 엄청나게 증가되고 있는 상황이었다. 근데 이 신용잔고가 코스피를 추월했습니다. 코스피를 추월하면서 코스닥보다, 어, 코스피보다 높은 수준의 상승 흐름들을 코스피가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근데 이 신용잔고는 누가 할까요? 다 개인 투자자들이 하는 거예요. 개인 투자자들. 자, 투자자들의 코스닥 비투가 늘어나면서 올라갔다라는 거죠. 증시 자금 동향들을 보면은 고객 예탁금이 어, 굉장히 상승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코스닥 같은 경우는 지난 이월 십일 이후에 코스피, 이건 코스피고 코스닥, 코스피보다 높은 수준의 상승 흐름들을 계속 신용 잔고가 늘어나면서 함께 늘어났다는 겁니다. 자, 코스닥 지수의 이차전지 주요 품목들이 차지하는 비중만 약 십일 퍼센트, 에코프로 비엠만 오 점 육 퍼센트. 그러니까 에코프로 그룹을 엘엔에프를 합친 것만 해서 나머지 기업들을 제외하고도 십일 퍼센트라는 겁니다. 그럼 최근에 이차전지 기업들이 굉장히 상승폭이 커졌었는데 이 기업들을 다 포함한다라고 한다면 코스닥은 지금 상승하고 있는 게 이차전지가 전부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수준이라는 거죠. 이차전지 기업에만 몰빵되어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이차전지 기업을 내가 안 갖고 있었다면 당연히 소외받고 있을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 자, 어, 신용거래 대주가 계속 코스닥이 코스피를 추월했다. 이렇게. 자, 이제는 무섭죠. 자, 에코프로가 몇 배라고 했죠? 에코프로 비엠이 백십구 배, 에코프로는 오백 배 수준이에요. 자, 근데 엘엔에프는 어느 정도 수준일까? 물론 이제 믿음의 이차전지 실적을 배신하지 않았습니다. 어느 정도 반영이 되었다라는 거 감안하면은 제가 왜 무섭다라고 하는지. 신용잔고가 증가됐다라는 거는 빌려가면서 투자를 했다라는 건데 기대감이 그만큼 높다라는 거고, 기대감이 투자 심리가 절정이라는 거는 어, 고점이라는 얘기가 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게 통상적으로 어, 개인 의견이라는 거지 무조건 그렇게 반영이 된다는 건 아니기, 아니긴 하지만, 자, 일단 변동성의 증가를 뜻하기도 합니다. 왜냐면 내 돈이 아닌데 투자를 했다가 잠깐 주가가 출렁거려요. 그럼 난 갚아야 되는 돈인데 갚을 돈 빼고 내가 어, 수익이 얼마 안 나지 않네? 그렇게 되면은 차익 실현이 빨리 받게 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일정 기간 안에 제가 상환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정 기간 안에 매도가 발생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시즌에서 투자가 신용잔고를 계속 이제 들어가고 있는 상태인데 한 두 달 정도가 지나면 어떻게 될까요? 상환을 해야 됩니다. 상환을. 상환을 해야 되는데 그거를 받아낼 물량을 많아지는데 그거를 매수할 사람들이 자금이 부족하다면 지금같이 이 정도 수준의 자금이 어, 계속 유통이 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그럼 이제 매도 대기 물량들을 소화를 하지 못하고 주가가 조정을 받는다라는 겁니다. 이거는 기업 실적, 가치 뭐 그런 거랑은 크게 상관이 없, 없죠. 자, 이런 상황에서 갑자기 주가가 발생이 되면은 먼저 팔아야 돼요. 근데 늦게 파는 사람들은 나중에 살 사람들이 없으니까 낮은 가격이라도 팔려고 계속 던지게 됩니다. 그러면 주가는 계속 떨어지게 되는 현상들, 그리고 반대 매매를 피하기 위해서 매수에 소극적으로 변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들이죠. 그러니까 공매도와는 본질이 조금 다른데 비슷한 성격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어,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차트를 대입을 해보면은 어, 우리가 지수가 이렇게 코스닥이 올라가는 거는 좋아요. 좋은데 이차전지의 쏠림 현상들, 지금은 이제 반도체 기업들로 자금이 조금 조금 들어가고 있는 상태긴 하지만 어, 이차전지에서 반도체로 자금이 이동되고 있고, 내가 비투를 하고 있는 사람이라면 반도체 기업이 상승 흐름들, 그러니까 이차전지에 예전만큼 자금이 들어오지 않아요. 어, 근데 매도 물량들이 많이 나와요. 그러면은 반대 매매 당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라도 매도 물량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이거는 주식입니다. 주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기업 가치 대비해서 주가가 반영이 되는 것 이외에 다양한 영향으로도 주가가 반영이 될 수 있다라는 거, 그런 것들을 염두를 할 필요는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제가 에코프로 달리는 기차니까 종점이 올 때까지 신용잔고도 유심히 보시고 매도 물량들도 계속 보시고 개인 투자자들만 계속 순매수 보여주고 있죠. 자, 에코프로 에이치엔, 뭐 이거는 이차전지는 아니니까 에코프로 비엠도 마찬가지. 자, 이런 상태라는 거죠. 기업 가치 대비해서는 투자가 성격이 좀 달라질 수는 있지만 어, 시장 상황에 대해서도 투자 성격이 좀 대응 방법이 달라질 수 있는 겁니다. 그런 것들을 이해하고 보시면은 조금 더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고 있는 거에서 도움이 되실 수 있다라는 것들 어, 정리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카페에 오시면 누구나 게시물을 볼 수 있고, 제가 텔레그램에도 이런 내용들 계속 올려드리고 있고 공략주 무료로도 드리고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함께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